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귀한 손님 모셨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분이 우리 청신호에 함께 해주실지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청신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강주엽이라고 합니다.
아, 강주엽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강주엽 학생. 아, 정말 최고의 대학이죠. 우리나라 서울대학교의 경제학부에 재학 중인, 그것도 몇 학년? 사 학년.
사 학년입니다.
자, 우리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주엽 학생이 우리 청신호 가족들과 함께합니다. 자, 제가 지금 야구공을 하나 들고 있습니다. 백구의 향연이라고 하는 이 야구, 이 주엽 학생이 야구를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야, 한번 이렇게 딱 잡아주시죠. 네. 어떤 포지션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삼루수 좋아합니다.
삼루수?
예.
어, 이유가 있을까요?
삼 루에서 빠른 타구가 오거든요.
네.
삼 루에 쓰면은. 근데 그 빠른 타구를 처리하는 묘미가 있고, 또 삼 루가 일 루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어, 네. 이야. 네. 네.
되게 정확한 송구가 요구되는데, 네, 되게 재밌는 포지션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네, 의외네요. 저는 투수 혹은 뭐 이런 거 얘기할 줄 알았더니. 혹시 우리나라 열 개 구단 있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서 어느 팀을 좋아하나요? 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두산 베어스라는 팀에 푹 빠져가지고 아주 열성 팬으로 살아왔습니다.
오, 그렇군요.
지금까지.
두산. 예전에 오비베어스였어요.
맞아요.
네, 제가 프로야구가 시작됐던 천구백팔십이 년인가요? 하여튼 그 해에 오비베어스 어린이 회원이었습니다.
오.
네, 지금은 저는 다른 팀을 응원하고 있는데 최고의 구단이죠.
<laughs> 그렇죠.
네, 코리안 시리즈 몇 번 우승했던 베어스.
그렇죠. 여섯 번 우승했죠.
여섯 번이요?
예.
어우, 대단하네요. 혹시 주엽 학생, 이 야구공에 있는 실밥이 몇 개인지 혹시 아세요?
백팔 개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어디서 들, 들으셨나요?
야구를 하도 어릴 때부터 오래 접하다 보니까, 예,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어. 이야. 그렇다면 하나 더 퀴즈 낼게요. 홈에서 일 루까지가 몇 미터인지 아세요?
이십칠 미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 다르네요, 서울대생. <laughs> 네, 그렇다면은 이십칠 곱하기 사 하면 홈에서 출발해서 다시 홈으로 돌아온 거리가 나오겠죠?
그렇죠.
몇 미터죠?
백팔이죠.
맞습니다. 백팔 개의 실밥과 백팔 미터를 열심히 달려야 하는 그 야구, 그 야구를 좋아하는 주엽 학생이 그동안 인생을 어떻게 달려왔는지 오늘 청신호 가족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합니다. 네, 오늘 야구도 좋아하고 또 자신의 진로를 아름답게 잘 걸어온 우리 주엽 학생과 함께하는 이 청신호 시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제 손에는 이 모래시계가 하나 있습니다. 아, 똑같은 이 시간들이 우리 모두에게 흘러내리죠. 이 모래시계에 흘러내리는 이 모래알처럼 수많은 시간들이 우리의 곁을 왔다가 지나가는데, 우리 주엽 학생은 몇 년도에 태어나서 지금 몇 년째 살고 있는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는 이천 년도 출생이고요.
엠지세대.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한국 나이로 스물세 살입니다.
네. 스물세 살이군요.
네.
그렇군요. 자, 우리 주엽 학생은요, 어, 어떤 일간지에, 언론에 소개된 학생인데요. 잠깐 여러분 보실까요? 네, 보고 왔어요. 우리 주엽 학생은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일 때, 어, 이른바 행정고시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급 공채, 오 급 공채, 그것도 무슨 직?
공채. 네.
예, 재경직에 합격한 최연소 합격이죠.
재경직이죠. 네, 맞습니다.
네, 최연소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좀 늦어.
감사합니다.
작년이었나요?
네, 작년에 합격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삼 학년 때 합격하신 거고 지금은 사 학년.
네.
그러면 재학 중에 그렇게, 에, 고시를 합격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요? 학교를 마치지 못하고 가서 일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학교를 마칠 때까지 거기서 기다려주나요?
어, 나라에서 그래도 일 년 정도는 졸업을 위해서 기다려줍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가 올해를 사 학년을 잘 마치고 내년에 졸업을 하면 이제 연수원으로 떠나는 겁니다.
어. 네. 네. 졸업을 하면? 아, 연수원. 연수원은 몇 개월 정도 하죠?
연수원은 한 사, 오 개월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 급 공무원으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뭔가 공부를 해야 되니까, 배워야 하니까, 그 연, 아, 그렇죠.
그렇죠. 보고서 쓰는 법도 배워야 되고, 네, 실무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공무원 쓰는 법 다 배워야죠. 실무 능력. 어디에 있어요? 공무원 연수하는 데가?
충북 진천에 있어요.
아, 충북 진천에 있다고 합니다. 충북에 계신 우리 청신호 가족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세요. 우리나라 공무원을 배출하는 요람입니다. 자, 그곳에서 오 개월 동안 열심히 연수받고 이제 실무에 투입이 됩니다. 그럼 어느 직장으로 가게 되나요? 어느 기관?
저는 이제 중앙부처에서 일하는 공무원을 뽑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세종에 있는 행정안전부, 기획재정부 이런 그 큰 대규모 부처들에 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아, 네, 네. 세종특별자치시라고 하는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약간의 행정도시 같은, 행정수도 같은 느낌의 그 도시에 우리나라 행정부가 거기다 있죠.
그렇죠. 네.
예, 조금 있으면 국회도 옮겨간다고 들었는데, 아무튼 우리나라의 모든 뭐 행정기관이 가 있는 그 도시에서 이제 일을 하시게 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 어떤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직 재학 중이니까 여전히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궁금해요. 왜 경제학과를 지망하게 됐나요?
고등학교 때 수학 시험 잘 보고 싶어서 수학 공부를 열심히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수학이라는 과목이 열심히 공부할수록 어려워했던 문제들이 딱 풀리는 그 성취감이 있고.
음? 그렇죠. 수학 좋아하는 친구들이 다 그 얘기하더라고요. 풀릴 때 성취감.
그렇죠.
우리 뭐 같이 못 풀면은 그거 정말 답답하고 힘든데.
그렇죠. 짜증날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 수학이 주는 다른 과목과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수학에 빠져 있던 찰나에 이 수학이라는 과목이 사실 나중에 결국에 사회에 나가서는 쓸데없다 이런 말들을 이제 많이 하는데, 경제학이라는 학문은 수학이라는 툴을 사용해가지고 세상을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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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음. 세상을 설명하는 과목.
그렇죠.
아, 그것도 새로운 이야기네요.
막 미적분 같은 거 생각을 해보면요.
네.
그냥 고등학생들 너무 쓸데없어 보이고 어렵기만 하잖아요.
그거 왜 하냐, 모르, 왜 하냐고요. 팩터 이런 거 왜 하냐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사실 경제학에서는 미적분은 그냥 도구에 불과해요.
음.
대신에 그 미적분을 통해서 정부가 세율을 요만큼 책정해야 된다.
음, 음, 음. 아.
기업이 이만큼 생산해야 우리 경제가 제일 좋은 상태에 놓여진다.
음. 음.
이런 것들을 그 가치 판단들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수학으로부터 저는 그게 재밌어서 경제학을 택하게 되었어요.
음. 음. 아. 아. 그렇군요. 우리가 흔히들 수학을 싫어하고 못하면 저기 이과는 가지 말아야지, <laughs> 뭐 문과 가야지 그랬는데 문과에 있잖아요, 경제학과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문과 안에서도 수학이 정말 주축이 된 그 과목 경제학과에서 재밌게 공부하고 계신데요. 서울대학교 좋죠?
예, 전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네, 뭐가 제일 좋던가요? 서울대학교 딱 가니까.
어, 일단 어릴 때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이다라고 듣고 자랐다 보니까 어, 꿈에 그리던 곳에 와서 내가 공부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행복한 것도 있었고요.
음, 네, 네, 음, 네.
또 무엇보다 학교가 엄청 커요. 서울대학교가.
어, 맞아요. 엄청 크죠.
엄청 크고 또 엄청 사람들이 또 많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 네. 네. 근데 그 다양한 사람들이 다 뛰어나고 나름대로 다 일 등만 모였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얻는 그런 스트레스, 압박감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실제로 서울대학교에서 학점 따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래요.
다들 똑똑하고 또 열심히 공부를 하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도 고등학교 때만큼 그렇게 치열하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또 대학생이 공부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오. 오, 그렇죠.
네.
잠깐만요. 고등학교 때가 더 압박이 있었다는 얘기 같은데요?
네, 저는 그랬어요.
아, 고등학교는 어디 나오셨죠?
고등학교 저는 서울 은평구에 있는 하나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음. 아, 하나고등학교. 어, 하나고등학교를 다니면서 말하자면 중학교 일 등들이 다 모인 그 학교가 하나고등학교인데 거기서 압박감은 더 어린 나이니까 더 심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떠셨어요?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일화가 있는데요.
네.
하나고등학교는 기숙사 학교예요.
네.
그런데 다른 기숙사 학교들은 주말마다 나올 수 있는 거랑 다르게 하나고는 한 달에 한 번만, 네, 그 마지막 주 주말에만 나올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한 달에 한 번? 어, 금요일에 나오나요?
그래서 금요일에 나오죠.
토요일에 나오나요?
네.
금요일에 한 달에 한 번 집에 가는 거네요?
그렇죠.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엄마 아빠 보고 싶은 순간들이 많아요.
어, 아이고, 고일 열일곱 살짜리들이.
예.
어머나, 예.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첫 중간고사 때 영어 시험을 봤는데 칠십 몇 점 막 이렇게 받은 거예요.
음. 처음 본, 처음 본 받은, 어, 어, 어.
이제 처음 보는 점수죠. 시험도 되게 어려운데 그 학교가. 저는 중학교 때 공부 되게 잘하는 편이었고 또 엄마가 영어 선생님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자부하면서 살아왔었어요.
<laughs> 예. 어.
그런데 한번 그렇게 소위 말해서 깨지고 나니까 방에 룸메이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끄러울 겨를 없이 그냥 펑펑 울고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나 이 학교 못 다니겠다고 막 전학 보내달라고 <laughs> 그렇게 칭얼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어. 음. 음. 어, 어. 어, 못 다니겠어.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야, 정말 그 압박감이 만만치 않았을 텐데, 그때마다 하나고등학교 그 학창 시절을 이겨낼 수 있었던 어떤 비결? 뭐가 있었을까요, 그럼?
음, 좋은 친구들도 많았지만 하나고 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이 됐던 거는 제가 삼 년 동안 몸담았었던 코람데오라고 하는 기독교 동아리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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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아리.
네.
아, 코람데오라면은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라는 뜻인데요.
그렇죠. 네.
어, 하나고등학교 기독 동아리가 몇 개나 있나요?
기독 동아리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음, 하나 있어요.
네.
전체 동아리는 대략 몇 개 정도 되죠?
공부 동아리 말고도 무슨 운동 동아리, 공연 동아리 이런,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은 백여 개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고등학교에 동아리가 백 개나 있어요?
네, 엄청 많아서 한 사람당 동아리를 세네 개씩도 하고 그래요.
오. 아, 그렇죠. 코람데오에서 삼 년 동안 큰 도움을 받으셨군요.
네, 코람데오에서는 매주 토요일에 저녁 시간에 원래는 자습 시간인데 그 시간을 예배 시간으로 이제 그 동아리에서 신청을 해서 다 같이 음악실에 모여서 찬양도 하고 그다음에 뭐 전도사님, 목사님한테 말씀도 듣고 기도도 드리고 이런 시간을 보내요.
음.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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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근데 단순히 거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이제 조도 짜주고 가족도 짜주고 이러니까 어, 그 친구들끼리 서로 의지를 하면서 힘든 학교 생활을 이겨낼 수 있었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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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아, 하나고등학교 전, 전교생 한 학년에 몇 명이죠?
한 학년에 이백 명씩 해서 총 육백 명이에요.
이백 명. 총 육백 명이 전교생인데, 그렇다면 한참 코람데오 활동을 할 때 그 동아리에 몇 명 정도 회원이 있었나요?
어, 회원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예배 참석하는 거는 회원이 아니어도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어, 자유롭게 예배, 예배.
또 기-, 교회가 또 원래 그렇잖아요.
어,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백 명에서 백오십 명 가까이.
어? 한 번에?
네, 미션 스쿨이 아닌데도 그렇게 그 토요일 저녁 시간에 예배 드리러 오는 인원이 많았어요.
예. 이야, 여러분 토요일 저녁에 하나고등학교 코람데오라는 동아리에서 무려 백에서 백오십 명 가까이 학생들이 음악실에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
그렇죠. 그리고 신기한 게 시험 기간이라서 그 두 시간이 엄청 아깝고 소중할 텐데도 시험 기간이 되니까 오히려 그 어떤 하나님의 치유하심 그런 거를 얻기 위해서 찾아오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예. 그렇죠. 어. 오히려. 예. 아, 물론 이제 공부 조금 못했지만 더 잘 보게 해주세요. 이런, 어, 그런 마음도 있겠지만은 그 불안한 압박감 그것을 위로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친구들이 모였군요.
그런 것도 있었겠죠. 네. 그렇죠. 같이 예배를 드리던 친구들이 월화수목 금요일에는 서로가 경쟁 상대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토요일 거기 모이면은 경쟁 상대가 아니라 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아이고, 그렇구나.
<laughs>
예, 등급 싸움을 하기 위해서 정말 경쟁자였지만 그 자리에서만큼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로서 다 모여서 함께 손붙잡고 기도해주고 정말 아름다운 공간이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교회 생활도 궁금한데요. 그럼 대학 들어가서, 어, 교회는 어느 교회 다니시나요?
온누리 교회라고 하는 큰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음, 아, 온누리교회. 예. 사실 저랑 거기서 만났죠?
맞죠? 중학, 중학교 때 만났습니다.
<laughs> 예, 저랑 있었던 이야기 좀 일화가 있다면 잠깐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온누리 교회 중등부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담당 목사님이 옆에 계시는 곽상학 목사님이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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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였습니다. 중삼 학생인데 아주 예배 태도가 별로였다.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사실 중학교 삼 학년이라는 그 시기가 그냥 놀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농담. 음. 음.
네, 교회?
그렇죠.
교회 왜 가야 되지?
그죠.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고.
왜 가는 거야? 음.
그런데 곽상학 목사님이 아무래도 교사 출신이시다 보니까 되게 학생들을 마치 수업에 집중시키는 선생님처럼 <laughs> 그런 설교에 집중시키는 능력이 되게 좋으셨어요.
음. 음. <laughs> 네. 아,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철없던 그 중학생이었지만 그래도 목사님 덕에 졸음도 이제 깨워가면서 설교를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정말 주일 아침 아홉 시에 예배 드리는 게 참 중학생들에겐 곤혹이었을 거예요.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예.
예. 그 아이들 데리고 설교하는 것도 참 곤혹이었어요.
맞아요.
<laughs> 자, 그 중딩이 이렇게 장성해서 청신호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철없었고 정말 교회에 나오기도 힘들었던 그 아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단 말이죠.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물론 목사님 설교도 정말 좋았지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저희 담당해 주셨던 담임 선생님이 계셨어요.
음, 네. 음. 담임 선생님, 네.
네. 그 선생님께서 저희 반 아이들을 데리고 정말 많은 이제 저희들의 신앙심을 길러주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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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저희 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반 애들이 다 남자애들이었거든요.
네. 네.
남자애들 데리고 선생님께서 수영장도 가시고 자전거 여행도 가시고 축구, 농구 매주 예배 끝나고 같이 하시고 그러면서 <laughs> 네, 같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끼리 돈독해지는 게 얼마나 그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큰 보탬이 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셨어요.
음. 음. 네. 네. 이게 쉬운 게 아닌데요. 그죠? 네. 음. 네. 음. 네. 아이고.
그래서 지금도 되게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수능을 볼 때, 그리고 제가 고시를 볼 때, 이럴 때도 지금까지도 전화로 기도해 주시고 종종 찾아뵙고 그러고 있는 이제 은사님이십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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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또 어떤 신앙 체험 같은 것도 그때 당시에 있었나요?
음, 여름 수련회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냥 수련회 이제 교회에서 가라고 하니까 가고, 그리고 그냥 친구들 가니까 가고, 왜냐 학원 안 갈 수 있으니까.
네. 음, 늘 갔던 수련회. 음. 음. <laughs> 학원은 안 갔.
<laughs> 원래는 그런 마인드로 교회 수련회 갔었어요.
네. 아.
그런데 중학교 삼 학년 때 갔던 그 수련회에서는 뜨겁게 기도를 하고 난 뒤로부터는 교회를 나갔었기 때문에 관성적으로 교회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든 앞으로 쓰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그럼 어떻게 쓰실 건지, 나를 위해서 어떤 말씀을 준비하고 계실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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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어. 야, 중삼의 그 여름 수련회가 정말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터닝 포인트가 될 만한 중요한 순간이었군요.
그렇죠. 네.
아, 그때 수련회 말씀 증거 누가 하셨나요? 아, 저였나요?
곽상학 목사님이 하셨죠.
<laughs> 아,
그렇죠.
네.
야, 하나님 저를 이렇게 또 사용하셔서 우리 주엽 학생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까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돋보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돋보기는 이렇게 사물을 크게 볼 때 쓰는 거잖아요.
네.
모든 사물에 대해 돋보기를 들이대는 것이 바로 이 청신호입니다. 청신호의 뜻 혹시 아시나요?
청소년의 신앙은 호기심에서부터 예습하고 왔습니다.
네. 박수. 역시, 역시 달라. 청소년의 신앙은 호기심에서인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주엽 학생의 청소년 시기 때, 중고등학생 시절 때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그런 궁금증, 호기심, 내 인생은 어떻게 될 거라, 뭐 어떤 그런 마음들이 좀 있었나요?
그렇죠.
음.
감사하게도 주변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야.
가족들도 있었고 또 주변에 선생님들, 목사님들도 계셨고, 근데 하나같이 해주시던 기도가 하나님께서 너를 꼭 좋은 일에 쓰실 거다, 그런 식으로 늘 기도를 해주셨어요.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런데 그 쓰신다는 게 참 추상적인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는 그게 가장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
음.
나를 어떻게 쓰신다는 걸까?
음. 음.
결국 저는 그에 대한 해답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죠.
네.
근데 대학을 다니면서 그 뜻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아, 주위에서 해주신 그 기도 덕분에 내 인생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게 될 거라는 그 한 단계 한 단계, 말하자면 소명을 확인하고 비전을 발견한 과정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이제 궁금해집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부분에 쓰시겠구나 라고 결정을 짓고 그 길로 가게 된 그것, 그것이 뭐죠?
제가 지금 선택하고 있는 공무원의 길을 제가 선택을 네, 하게 되었죠.
그렇군요. 우리 청신호 가족 여러분, 어, 저는 그 올드 세대이기 때문에 고시라는 단어가 입에 붙어 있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그러실 텐데, 그래서 이른바 삼 대 고시 하면 사법고시, 또 행정고시, 또 외무고시 이렇게 해서 삼 대 고시인데 이게 좀 이름이 바뀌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자, 먼저 사법고시는 현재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되었죠.
지금 각 대학에 로스쿨, 법학전문대학원이 생기면서 사법시험은 폐지가 됐고, 그 다음에 행정고시는 이름이 뭘로 바뀌었죠?
행정고시는 지금 오 급 공개 경쟁 채용 시험이라고 해서 오 급 공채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 오 급 공채로 바뀌었고요.
네.
또 외시는요? 음.
외시는 뭐 제가 준비하진 않았지만 외교관 후보자 선발 시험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렇게 바뀌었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같은 오 급이지만, 어, 국회에서도 들어갈 수, 국회의원으로 들어갈 수, 입법, 네, 입, 입법고시도 있고요.
그렇죠. 국회에서 공무원으로 일하는 입법고시도 있습니다. 네. 공무원 생각도 하지 않았었어요.
네.
고등학교 때도 생각이 없었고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생각이 없었어요.
네. 음.
서울대라는 좋은 학교에 나왔으니까 취직을 하기 쉬울 거고, 그러다 보면은 나도 이제 막 금융권이나 이쪽으로 나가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하는 그런 아주 세속적인 네, 그런 생각에 원래 살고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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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저의 과거이지만 그냥 솔직히 지 잘난 맛에 좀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아,
<laughs> 그런데 대학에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도 그리고 제 주변에도 그렇지 못한 친구들을 저는 되게 많이 봤어요.
음. 아.
아무래도 대학에 오면은 그 다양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비로소 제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감사함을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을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하다 보니 공무원이라는 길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이른바 잘 나가는 사람이 너 왜 하필 공무원 하니? 뭐 공무원은 우리가 생각할 때 철밥그릇 혹은 뭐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택하는 직업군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고위공무원이긴 하지만, 예, 공무원을 택한 이 계기가 하나님께 받은 이 감사의 내용들을 그렇지 못한 세상에 흘려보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네요.
그렇죠.
야, 대단합니다. 우리 주엽이가 이렇게 멋지게 자랐습니다. 이 맛 때문에 청소년 사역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게 에, 교회 나오는 게 힘들었고 예배 드리는 것이 지루했던 그 중학생 친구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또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모습으로 이렇게 잘 자라가고 있는 것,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